아니요. 영웅이. 아니, 밥도 혼자 못 차려 먹냐? 어? 아이, 진짜. 아이, 치사 빤스네 진짜. 가져가라, 하나. 가져가. 아니, 뭐 핸드폰을 사. 이거 뭐 멀쩡한데 엄마는 뭐 전화랑 문자 이런 거밖에 안 하는데 뭐 엄마가 이렇게 이런 거 필요 있냐? 니 거로 그냥 보면 되지. 참나. 야, 요거는 뭐 이 유튜브 이거? 야, 요거는 이렇게 끼가 있는 사람들이 하는 것이지. 뭐 연예인이나. 나는 끼가 뭐 그런 끼가 하나도 없는데 뭔 내가 유튜브를 해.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참말로. 아니 뭐 행여 한다 손 쳐도 어? 야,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뭐 주부니께는 밥하고 밥 치우고 뭐 청소하고 이런 거밖에 없는데 뭐 그런 거를 누가 본다고 그런 거를 올렸어. 에이. 에이, 에이, 나는 못해, 나는 못해. 에이, 나는 안 해, 안 해, 안 해. 에이. 이것은 금전수라고 하는 겁니다. 금전수는 뭐? 안녕하세요. 북가좌동에 사는 나보홍자입니다. 이거는 금전수입니다. 이것도 이제 이파리를 이렇게 닦아주고, 저는 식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등산도 좋아하고, 그래서 등산도 많이 다녔는데 요즘에는 날씨가 많이 더워져갖고 이제 잘 못 가네요. 그래서 이제 집에서 이렇게, 아니 그게 이제 얘기하려 하냐? 아니 그게 이거 얘기하고 할라 했다니까? 아니 무엇을, 아니 뭐 하지 말라는 게 많아 이렇게, 어? 아이, 아이! 안 해. 요것은 켄차야자입니다. 딸보다는 키우기 쉽습니다. 딸은 키우기가 힘들어요. <laughs> 옷이 너라서 뭐라고 하네요. 응. 지 욕하는 줄 알고 서늘한 곳에서 키워주세요. 응. 요것이 이쁘지요?
취미생활로는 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이런 거를 이렇게 튕겨갖고. 왜? 아니 나도 이제 배울 거요, 기타. 아따, 못하는 것도 많네 참. 아니 취미생활 하라고. 이거 이제 식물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 켄차 야자는 굉장히 추천합니다. 그러고 나 잘 몰라요. 아니 선물 받았으니까 모르지. 아, 그냥 물만 주고 이렇게 하면 되는 것이지 식물이. 아 그러면 아니. 여기는 저희 집 옥상입니다. 저는 여기에 고추와 상추들을 심었는데요. 이쁘지요? 뭐야 이거? 무시, 어메, 무시, 어메. 진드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요 고추는 여기 보시면은 고추가 요렇게 열렸습니다. 신기하지요? 이쁘지요? 아까워서 못 먹습니다. 이 고추는 최대한 물을 안 주는 것이 좋습니다. 뭐야 이거? 요거 그리고 파는 그냥 생파를 사갖고 이렇게 잘라갖고 그냥 심었는데 요렇게 이쁘게 나붑니다. 그러면은 이제 필요할 때마다 저기 이 무당벌레 진짜 여기 있다. 무당벌레 이거 찍어라 찍어. <gasps> 이런 거 없애라. 요거는 이제 빨간 게 그거 뭐라 하디? 뭐라 하디 그거? 어? 이것을 뭐라 적상추인가? 적상추라고 합니다. 들어보셨죠? 이것도 이쁩니다. 그리고 이거를 보시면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썩어버렸어? 야, 너 이거 물 안 줬냐? 아니 내가 바쁘면 너가 좀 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어? 아이 뭐 안 먹어, 안 먹기는 나 다 먹지 나야. 왜 무엇이 맛이 없어? 나 안 사 먹어. 나 이거 먹지.
네 아빠가 다 먹어. 네 아빠가. 이제 요렇게 이제 좀 이상한 색깔이 난 것들을 이렇게 뜯어갖고 버려버려요. 그래야지 다른 애들이 더 잘 자라요. 아이씨, 아깝네. 나 더 이상 할 말이 없어. 뭐? 아, 그럼 왜 찍어요? 왜 찍냐고 그러면은. 아, 마음에 안 드네 진짜. 하지 마라. 니 하지 마라. 안녕하세요. 북가좌동에 사는 나봉자입니다. 이거는 금전수입니다. 금전수는 이제 요거 이파리를 보면은 이제 이파리가 동전 모양 뭉치로 동글동글하게 생겨갖고 이제 금전 운이 따른다 해갖고 개업하는 그런 데랑 이제 그런 데 선물로 많이 준다 합니다. 이것은 켄차야자입니다. 요것은 보름에 한 번씩 물을 주면 됩니다. 서늘한 곳에서 많이 키웁니다. 이쁘지요? 안녕하세요. 나봉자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 옥상입니다. 저는 여기에 고추와 상추들을 심었는데요. 이쁘지요? 이 고추가 이렇게 열렸습니다. 신기하지요? 이쁘지요? 적상추라고 합니다. 들어보셨죠? 이것도 이쁩니다.